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중공업 지난주 웨스팅하우스 이런 소식으로 이번 주 25,000원 유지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일단은 빨간불 들어오면서 종가 24,950원, 25,000원대 거의 턱걸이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른 관련주에 비해서 크게 가지 못한 부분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크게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크게 내려가지도 않았습니다. 너무 다른 종목들 부러워하실 필요도 없고요. 급하게 생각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두중은 기다리다 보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기회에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금일 영상에서는 힘을 못 받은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두산중공업 대선까지도 지켜볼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중장기 종목 선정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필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지금처럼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먼저 관련주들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일단 두산그룹주, 이렇게 두산과 또 두산밥캣이 파랑불 들어오면서 마이너스 한 3% 가까이 빠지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최근 두산과 두산밥캣 인수권으로 상승세를 좀 이어가기는 했지만 오늘 조금 상승을 하다가 재료 소멸성으로 이렇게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는 수소 관련 내용들 좀 나와주면서 한 차례 움직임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여기보다는 또 원전 테마에 엮이면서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코스피 종목과 코스닥 종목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좀 갈렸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종목은 큰 움직임은 없었고, 함정기술은 오히려 마이너스 1.5% 되면서 파란불이 들어왔죠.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두 빨간불이 들어왔고, 우리기술 24%까지 갔다 15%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되었는데, 단타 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로 보는 입장에서는 전혀 부러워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크게 상승한 만큼 다른 종목들 윗꼬리도 좀 많이 달렸고, 만약에 급등하는 데에서 위에 이렇게 좀 올라타셨다라고 한다면 분명 오늘 빨간불이지만 손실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단타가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닙니다.
허나 리스크가 더 크게 존재할 수 있고 수익을 계속 보려면 수익률도 좋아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산중공업에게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이 언제쯤 나와줄지 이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분명 시간이 지나면 지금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기회와 순환매는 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상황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목표한 대로 길게 보더라도 단기적인 목표 하나씩 달성해가는 이런 방향성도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수익 보면 일부 수익 청산하는 이런 방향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힘을 못 받았던 이유, 물론 주가 자체가 시가총액도 크고 무거운 것도 영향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주가를 좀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키고 싶은데 시가총액이 큰 종목보다도 좀 작은 게 사실 컨트롤하기도 쉬울 거고, 공매도 잔뜩 쌓여있는 종목보다는 또 없는 종목들이 훨씬 더 유리한 부분도 있겠죠. 여기 보셔도 단기 공매도나 중기 공매도 비율이 상당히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주, 지지난주만 하더라도 두산중공업 많아야 한 3%에서 한 4% 정도였는데 지금 보시면 두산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리고 두산중공업 이렇게 7%, 4%대 부담이 좀 증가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최근 공매도 비율 같은 경우는 3%대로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 공매도 수량도 30만 주 밑으로 내려왔죠. 대금 같은 경우도 100억 밑으로 이렇게 좀 떨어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지만 대차거래 잔고 수량이라던가 잔고 금액은 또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다. 잠깐 공매는 좀 쉬어가고 있지만 언제든 부담을 줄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오랜만에 기관 매수세 이렇게 좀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외국인 70만 주 그리고 기관이 9,000주 쌍 매수가 들어와 줬습니다. 개인들이 근데 72만 주가 나가면서 최근 서로 이렇게 견제를 하면서 급등을 하지도 않고 급락을 하지도 않고 횡보하는 차원에서 천천히 이렇게 간다라는 부분 좋다고 볼 수는 있지만 차트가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수는 있겠죠. 그동안 기관이 이렇게 나간 거에 비교를 해도 또 금융투자에서만 나간 거 이렇게 비교를 해도 오늘 들어온 물량 또 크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좀 들어와 주면서 오늘 주가가 플러스로 유지가 됐다. 하지만 여전히 기관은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는 아직 큰 관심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슈들 같은 경우도 정치적인 행보에 따르는 단기적인 물량으로 또 외국인이 파악이 되는 부분인데요. 언제 또 나갈지는 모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서 주가를 크게 또 올릴 만한 이유들도 좀 역부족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오늘 나왔던 뉴스, 월성 원전에 기소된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정상적으로 파악이 되고, 그리고 또 최재형 이분이 또 탈원전을 들고 대통령에 출마를 한다. 이런 실질적인 내용들이 나오지 않는 한 정치 테마 쪽으로는 단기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중의 단점, 오래 걸린다라는 건데요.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여기를 보시면 제가 영상에서도 한 3번에서 5번 정도는 언급을 했었던 부분인데, 텍소노미, 친환경에 원자력을 포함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아마 텍소노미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정상 이번 달 EU 텍소노미가 발표가 곧 진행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영국 정부에서 일단은 원자력 분야를 좀 제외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제 시나리오상 EU 연합에서 이렇게 인정을 해주고, 국내에서도 이제 거의 처음으로 시행을 하는 이 제도, 연말까지는 또 원자력을 또 포함을 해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국만 발표가 먼저 난 상황이고 아직 EU의 결정이 남아있지만 어쨌든 반가운 소식은 아닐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국 정부 녹색금융지원 대상에서 원자력 분야를 제외를 했다. 영국 정부가 최근 원자력 발전을 녹색금융 지원 대상에서 제외했다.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원자력을 친환경 에너지 분류로 적극해야 된다는 이런 주장을 배척한 결정이어서, 여기 보시면 영국 정부 녹색금융 지원 대상에서 원자력 분야 제외를 했다. 원자력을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해 적극 지원을 해야 한다. 원자력계의 주장을 배척한 결정이다. 곧 확정될 유럽연합과 한국의 녹색산업 분류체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주목이 된다. 영국 정부는 원자력 관련 지출에 자금을 지원하지 않을 것. 녹색금융 지원 배제 방침을 분명을 했다. 영국 정부 결정으로 대형 원전이든 소형 모듈 원자 SMR이든 정부의 자금 지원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불가능해졌다. 원전 발전 비중이 높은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동유럽 국가들, 그리고 반대로 독일, 덴마크, 스페인 등 5개국 공동으로 원자력을 텍소노미에서 제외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상태다.
의아한 부분은 영국 정부는 이렇게 신규 원전 건설을 계획을 했었죠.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분야에서 제외를 시켜버렸는데요. 정치적인 요소가 들어간 건지 아니면 정말 원전 계획이 무산이 된 건지는 모르겠으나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어사이드 이렇게 색이 한국형 원자로로 APR 1400으로 교체를 예정이었고 2025년 완공 예정이었죠. 그리고 뭐 이쪽은 프랑스나 중국이 다 이렇게 먹었네요. 여기 보시면은 와일파 2기, 올리버드 2기, 시간은 조금 지났지만 한수원이 2017년부터 또 요 호라이즌 뉴클리어 파워라는 회사를 인수하려고도 했었죠. 뭐 어쨌든 중요한 거 원전의 건설 계획이 있음에도 이렇게 분야에서 제외했다라는 부분, 찜찜한 부분은 있습니다. 영국이 포함을 안 시켰고 독일, 덴마크 등등 5개국이 또 taxonomy 제외를 요구하고 있죠. 반대로 프랑스 중심으로 동유럽 국가들은 좀 원전을 찬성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곧 발표가 나는 EU taxonomy가 어떻게 결정이 될지, 우리나라 원자력에도 어떤 영향을 끼칠지, 더 나아가서 두산중공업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도 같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 내용으로 해서 두산중공업이 이렇게 움직이지 못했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하반기 기조 변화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술적 분석 사실 별반 다를 거는 없습니다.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버텼다는 부분과 그래도 25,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마무리한 부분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상승도 하지 않고 하락도 크게 없을 때는 옆으로 횡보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든 5일선만 이렇게 깨지 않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두산중공업 언제든 다시 힘을 받고 추가적인 이런 시세폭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주 말씀드린 대로 하방 23,000원대 그리고 상방은 27,000원 이런 박스권 흐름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단기적으로 저는 1차 목표 27,000원으로 아직 못 잡으신 분들 잡고 이제 대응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했다라고 했을 때는 2차 목표도 잡으셔야겠죠. 반대로 23,000원이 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매수 분명히 고려를 하시면서 좀 여유롭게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